안녕하세요. 카페 창업 전문교육 최고야 커피랩입니다. 이번 영상의 주제는 남대문 도매시장에서 카페컵 고르기입니다. 회현역 오 번 출구로 나와서 저 멀리 오른쪽에 보이는 주황색 건물로 가주세요. C동과 D동이 있는데 오늘 저는 C동을 갑니다. 길치분들은 주황색 건물만 기억하세요. 건물 안으로 들어가면 에스컬레이터가 보일 텐데요. 이걸 타고 삼 층으로 가면 됩니다. 우와, 가게들이 엄청 많죠? 좀 걸어가다 보면 제가 거래하는 곳은 길흥주방입니다. 사장님이 젊으셔서 센스가 진짜 좋아요. 바로 여기입니다.
사장님 안녕하세요.
어, 예, 네.
이쪽은 따뜻한 음료를 담는 컵 코너입니다. 비슷해 보여도 질감, 크기, 무게 완전 다 다릅니다.
가격대는 비슷해요?
아니죠. 훨씬 비싸지.
얘가요?
만 팔천오백 원.
저는 비싼 거는 잘,
싼 게 이거였고.
네, 딱 제 스타일 싼 거.
한 뭐, 육, 칠천 원대.
제일 이뻐 보이는.
신기하게 제가 마음에 들어하는 컵들은 가격이 다 저렴하더라고요. <laughs>
색이 되게 이쁘네. 사이즈는 비슷해요?
삼백 밀리리터짜리 그거.
이게 맥시멈 삼백? 얘는?
십이 온스로 나오는데 실제로 가보면 삼백 밀리리터 들어갔더라.
그러게요.
공장에서 컵 사이즈 용량을 제공하지만 종종 오차가 있다고 해요. 그래서 마음에 드는 컵 사이즈를 확실하게 하고 싶으면 컵에 물을 넣어서 직접 계량해 볼 수도 있습니다. 또 예전에는 카페라떼 하면 꼭 접시를 함께 구입을 했는데 요즘은 받침 없이 나가는 게 트렌드 같아요. 대부분 받침 없는 게 더 저렴하기도 하고 디자인도 더 다양해요. 여기는 저도 처음 와보는데요. 창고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참고로 남대문 그릇 도매 상가는 컵뿐만 아니라 그릇, 접시, 트레이, 포크, 나이프, 스푼, 커피 용품 등등 카페에서 쓰이는 디저트 식기들도 매우 다양하게 있습니다. 그러니까 직접 오는 걸 추천드려요.
이거 말고 옛날에 막 그림 있는 거 있었어요. 머그컵에 막 그림 있고 막 그런 거. 지금 없는 것 같은데. 그게 한 잔에 막 삼만 원인가 사만 원.
겁나서 못 써요. 겁나서.
보통 카페 오픈할 때 컵이 최소 열 개에서 많게는 오십 잔이 넘어갑니다. 컵이 한 잔에 삼, 사만 원 하면 마음에 들어도 가격 때문에 초이스하기가 힘듭니다.
돼요, 그럼.
열 명 중 한 명. 또 찾, 찾을까 말까.
음, 그러니까 이게 실질적으로 여기로 아예 사는지 안 사는지를 알 수가 있어서. 미리 찾아놨던 게 다 여기 있어요. 이러한 느낌들로. 이, 이것도 돼요? 이건,
돼요? 돼요? 돼요?
이건 비싼 거잖아요.
킨토커.
네.
이렇게 킨토커, 듀랄 엑스퍼.
잔 색깔이 좀 호불호가 나뉠 것 같아서 저는.
은근히 많이 찾아요, 카페에.
그니까요. 또 보면 있긴 해서 이 잔, 이 잔, 이 잔 할게요. 이거였나? 이 잔이었나? 이 잔인가요? 이거 약간 얘도.
그거가 요, 요 라인이 좀 많이 나가고. 얘만.
네, 이거. 사이즈는 얘랑
조금 다르죠?
더 크죠, 얘가?
얘가 삼백십 밀리리터.
음, 크구나.
근데 요거, 요 잔이었고요. 어디였지? 그냥 크기만 보여드리면은 이거보다 좀 더 작았어요.
귀여워.
한, 한 요만했어요. 요만했어. 진짜로. 여기다 줬어요. 테일러.
그 아이슈 패널을요?
네, 계좌시켜.
아이고.
아이스 시키면은 어디 뭐 냉장고 같은 데 넣어놨다가 주나봐.
음.
그냥 얼음 같은 거 하나도 안 들어있고 그냥 차갑기만 해요.
아, 얼음 없이. 이거 그, 이것도 많이 쓰는 것 같아요. 도렐 커피 막 이런 데서도.
지금 고르신 거는 다 웬만하면 다 써요. 얘 빼고. 얘는 잘 안 나가, 진짜로.
이 이쁜 잔이 왜 안 나가지?
아니, 그러니까 사이즈가 좀 애매하다 보니까 그래서 잘 안 나가.
그쵸?
자, 최종적으로 구입한 컵들입니다. 이번에 매장 이전하면서 교육할 때 사용하려고 거의 한 잔씩만 구매했는데도 십삼만 원이나 나왔네요. <laughs> 영상에 안 보이는 컵들도 구매했고 단골이어서 사장님께서 할인 많이 해준 금액입니다. 참고해주세요. 당장 교육에 필요한 컵만 제가 가져가고 나머지는 택배로 받기로 했습니다.
그, 그 빼요?
<laughs> 아니, 늘
어느덧 밖을 보니 해가 저물어가고 있네요. 안에는 창문이 없다 보니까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열심히 돈을 썼네요. 하하하. 자, 여기는 제 교육장입니다. 전날에 수업하려고 일부만 가져온 컵들을 정리할게요. 음, 이 부분은 좀 기니까 몇 가지 티엠아이 말할게요. 교육장 위치는 성남 모란입니다. 모란역 주변에 위치해 있습니다. 브이로그 형식은 처음인데 더빙하고 이러는 게 너무 어렵네요. <laughs> 목소리가 워낙 낮아서 화났냐고 이런 소리도 되게 많이 듣거든요. 화 안 났어요? <laughs> 그리고 오른쪽에 보이는 흰색 큰 가방은 배드민턴 가방입니다. 맞아요. 제 취미는 배드민턴을 치는 거예요. 그런데 일 년 전부터 어깨가 너무 아파서 병원을 가니까 어깨에 돌이 생겼다고 하더라고요. 젊은 나이에 석회성 건염이 발생했어요. 한참 심할 때는 탬핑도 불가능했어요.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들 모두 건강 챙기세요. 어차피 이 부분 스킵하느라 몇 분 안 보시니까 이렇게 주저리주저리 제가 말해봅니다. 모두 건강하세요. 근데 지금 편집하는 시간이 새벽 네 시인데 건강은 제가 챙겨야 될 것 같네요. <laughs> 아, 그리고 이제 지금 제가 꺼내는 컵을 간단히 설명을 하자면 플랫 화이트용으로 쓸 육 온스가량 되는 아이스 유리컵 두 잔, 선이 있는 윗부분에 선이 있는 카페라떼 두 잔, 선이 없고 좀 더 하얀색 빛을 내는 카페라떼 두 잔, 선이 있는 카푸치노 두 잔을 준비했습니다.
짜잔! 도매시장에서 봤던 것보다 좀 다르지 않나요? 이렇게 따로따로 놓으니까 저는 더 보기 좋은 것 같아요. 수강생님표 카페라테입니다. 수강생님이 만드신 카푸치노입니다.
아니, 우리 같이 봐요. 제가 사온 컵.
네, 멀리서 볼게요. 우와, 선생님 이쁘다.
이거 못 쓰게 하려고 하는 거야.
다음날 길흥주방에서 보내준 택배가 도착하여 언박싱을 해봅니다. 자, 그리고 또 이 언박싱 하는 게 길어지니 티엠아이를 시작해 볼게요. 이건 좀 현실적인 건데 주변에서 카페하고 커피 교육한다고 하면 저를 되게 부러워하세요. 본인들도 꼭 직장 몇 년 더 다니고 카페 차린다고 말하죠. 카페가 폐업률이 높은 이유는 그만큼 카페 창업이란 것을 쉽게 여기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나는 안 망해, 나는 특별해라고 하지만 폐업하신 분들도 모두 그런 생각으로 처음에 차리셨을 거라 생각합니다. 짧게는 몇 년, 길게는 몇십 년 모은 돈을 잃지 않으셨으면 합니다. 아직 카페 창업하기 전이라면 남들과는 다른 컨셉이 있어야 합니다. 이걸 잘 인지하시고 고민을 많이 해보세요. 그리고 두 번째 티엠아이는 저번에 제가 컵 소개 영상이 반응이 좋아서 이번에 이거 구매해온 컵으로도 영상을 찍으면 어떨까 싶은데 혼자 교육하고 블로그에 유튜브까지 하려니까 솔직히 유튜브 한 달에 한 번 올리는 것도 쉽지 않네요. 지방 사시는 분들은 제 교육을 듣기가 쉽지 않으니 유튜브나 블로그에 질 좋은 콘텐츠를 올려드리도록 노력할게요. 여러분들의 댓글을 보면 힘이 난답니다. 아시겠죠? <laughs> 네모난 컵에 담긴 카페라떼와 오른쪽은 카푸치노입니다. 아이스 아메리카노입니다. 이쁘지 않나요? 맥주잔 모양처럼 생긴 애플 밀크티입니다. 애플 밀크티를 다른 잔에 담아봤어요. 좀 더 데코레이션 토핑을 해야겠죠?
<laughs> 어, 의식하신 거예요?
제가 사온 컵들을 바로바로 수업에 적용시켜 음료를 만들어 봅니다. 이제 딸기가 슬슬 나오고 있어요. 냉동 딸기는 못 따라오는 생딸기 라떼와 크림 딸기 라떼입니다. 네, 지금까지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최고야 커피랩이었습니다. 교육 문의는 제 블로그 와주시면 됩니다. 안녕!